안녕하세요. 사기 직업인 해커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져버렸어요. 튕겨버렸네? 다시 잡아, 다시 잡아. 다시 잡아, 다시 잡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시 랭크게임 투입하고 영매로 마피아 2명을 성불하세요. 영매라는 직업은 제가 안 쓰기 때문에.
형편없는 데이터에선 형편없는 결과만 도출될 뿐이야.
테스트네. 형편없는 데이터에선 형편없는 결과만 도출될 뿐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4대 4 뒤집어 추리 고도감. 6은 삼손자경, 5는 의사. 그만큼 4, 1, 7, 6경. 옆집 장미 봐라. 테러. 역집 장미 7 가고 싶다. <laughs> 이님은 누구 가고 싶어요? 이님은 누구 가고 싶음? 아이쿠 손이. 오케이. 7로 결정. 79. <laughs>
어디 네트워크를 휘저어볼까?
오케이.
이 자식 뒤가 구릴 것 같아.
주님, 1, 2, 4, 5, 6 모두의 의견 존중. 존중 부탁. <laughs> 아이구 손이 미끄러졌네. 1, 2, 4, 5, 6 모두의 의견이라고. 안함 그냥 나랑 장난 빠는 것도 아니고 끝나고 사과하셈. 시민이라면 사과 받도록 하겠음. 시민이라면 사과 받도록 하겠음.
Access granted.
오님이 짐승인간입니다.
시스템 해킹 완료.
그렇군. 이런데 만약 끝난다? 그렇다면 7픽은 경찰인 거고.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오픽을 간 다음에 지정을 박자. 오케이 오케이. 5부터 1, 2, 3, 4 지정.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이 자식 뒤가 구릴 것 같아.
찍정은 맞군. 자일이 자일이 유언의사 힐러 2개. <laughs> 그렇군. <laughs> 도주가 있으시겠다. 그렇군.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도주가 있다는 건 참 아쉬워. 나 해킹. 나 해킹 오더 따름. 1 시민. 아싸! 너는 짐승인간의 도주가 아니로구만. 자일의 요한의사 힐러 2개. 7 그냥 보조인 것 같은데. 나 해킹. 자, 5 타일이 매우 짐승 냄새가 나는 부분이죠. 오오오. 님, 난 1이 더 진이 갔다가도 사하는 말이 나 해킹하셈. 이게 너무 심금을 울림. 웃점? 원래 마피아 42가 그런 게임이. 내 심금을 울려버렸어. 어쩜. 님, 어찌 생각함? 마피아도 자기 해킹하라 하지. 조금만 봅시다. 유품 마피아한테도 뒤졌을 때도 뜨게 하면 너무 사기인가? 지민을 위해. 자기가 지민을 위해. 그럴 수도 있는 거임? 근데 난 심금을 올렸기 때문에 1을 가도록 하겠음. <laughs> 짜증내지 말고.
뭐 그렇게 됐어.
이 자식 뒤가 구릴 것 같아.
시민이라면 미안해. 마해킹 했었으면은 사람 그래도 잘하네. 그래도 나는 시민이라면 그런 심금을 울리는 말 하나하나가 시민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이 픽은 버스 탑승한 거임? 모르겠어. 버스 떨어진다. 3픽 버스. <gasps> 이럴 수가. 판사? <gasps> 이걸 판인을 해버린다. 고라고라고라? 그럼 3일 하면 3일하고 와우. 이러면 3일 하겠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판사라니. <laughs> 혹시 너도 심금을 울리는 대사를 보고 왔니? 그럼 불문유 이렇게 할까? 일사야, 너네 중 진이 있지? 1 달고 4야, 너가 진이면 반대해. 오케이? 3, 4 반대. 아니지. 아니지. 그래도 안 되는군. 그냥 1 가고 싶은데? 근데 이미 내 선택은 할 수가 없어. 이픽한테 <laughs> 넘어갔거든. <laughs> 난 못할게. <laughs> 이제 내 투표는 의미가 없어. 오, 살을 달아버렸어.
아, 그래. 너의 선택이 그렇다면 따를게. <laughs> 아, 겁나 웃기네. <laughs> 봐봐, 이 마피아 맞잖아. <laughs> 아, 그래. 시민은 저렇게 시민이어야만 하는 말들을 한마디씩 툭툭 내뱉는다니까. 이힐. 짐승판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이힐 한마디가 나오지. 이는 짐승판인 걸 아는 거고. <laughs> 아, 정말 정말 재밌군. <laughs> 아, 정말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야. <laughs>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로군. <laughs> 근데. <laughs>